물고기를 네 마리를 어떻게, 얘, 얘들 물고기인가? 물고기가 뭐야? 오케이, 일단 사람부터 먹자. 사람이 인육이 역시 맛있거든. 인육이 원래 맛있거든. 후후후 후후. 오, 잔인스. 어우, 너무 잔인해. 너무 잔. 와우! 야, 조직적으로 애들이, 야, 이렇게. 자, 근데 물고기를 잡아라는 게 뭐야? 물고기, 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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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프로펠러 조심해야 돼. 프로펠러 조심해야 돼, 저거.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 일단은 사람은 크니까 일단 바로바로 차지는데, 어, 사람은 금방 차지는데. 오케이, 됐고요. 됐고, 됐고, 됐고. 자, 이제 관건은 물고기를 잡아라는데, 물고기 어떤 물고기를, 아, 얘네들 말한 거구나. 오케이, 물고기 다 잡아먹었고. 아하, 잡았다. 후! 좀 더 빨리 먹는 거 업그레이드 한번 해줍시다. 이제 이빨, 이빨 업그레이드 잘 보세요. 이빨 어떻게 되는지. 팍! <laughs> 야, 위협적이다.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자, 또 가봅시다. 자, 이번 목표는 뭐, 뭘까요? 여섯 명의 사람을 잡숴주세요. 맛있게 호석호석. 모터는 당신을 슬라이스 낼 수 있습니다. 모터 조심해야 돼요. 보트 뿌, 부러뜨리고 나서 모, 모터 조심해야 돼. 아, 우리 새끼들 다 벌써 잃어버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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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자, 아! 아! 오! 아, 네, 우리 새끼들 전부 다 썰렸어, 지금. 아, 새끼들 지금 모터에 다 썰려버렸어. 아, 파워가 별로 약해졌어, 지금. 아, 역시 쪽수를 못 당해. 아, 쪽수를 못 당한다고. 아, 지금 별로 없어졌어. 파워가 없어졌어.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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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야 빨리 먹입시다. 빨리 빨리 사람들. 모임, 모임 이거. 이거 왠지 내가 뒤로 가기 눌린 것 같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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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돼, 세이브 되네. 나이스. 아, 이거 마, <laughs> 마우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설명해 줄게요. 설명해 줄게. 이거 마우스, 이거 이쪽에 눌리면은 뒤로 가기인데 내가 이거 눌렸나봐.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그래도 저장돼 있다. 다행이다. 저장돼 있다. 아, 졸라 깜짝 놀랐네. 나는 뭐 내가 게임을 플레이를 너무 더럽게 해서 이쪽에서 강, 강퇴시킨 줄 알. Oh yeah! Oh yeah! <laughs> 방금 플레이한 거 없어졌어. Oh yeah, nice! Nice! 위기는 기회다. 위기는 기회다. 오케이. 자, 사람부터. 그렇지, 요거거든. Wow! Yo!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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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요. 어, 오, 오, 오! 오케이. 자, 저쪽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애들 조심해야 돼요. 갑자기 튀어나온 애들 조심해야 돼. 살짝 보고 들어가고 이렇게. 나이스. 자, 서브 나우티카 내 캐리를 맛있게. 오!
후루. 자, 시간도 좀 벌어주시고. 또 사람 어딨니? 또 사람 어딨니? 맛있게 저어줄게. 맛있게 내가 먹어줄게. 어딨니 어딨니? 자, 이쪽으로 쏙 들어가서 쏙 들어가서 반대쪽으로 나와서. 사람이 잘 안 보이는데, 사람이 잘 안 보이는데 어딨니? 나의 먹잇감 어딨니? 어, 맛있게 맛있게. 오오오 오, 이쪽으로. 아! 아, 내 새끼들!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저 전기뱀 전용 진짜 조심해야겠구나. 야, 사람이 없어. 먹고 싶은데도 먹을 사람이 없어. 어? 아니, 뭐 사람이 먹을 게 없는데 어디, 어디서 뭘 먹으란 말이야. 야, 나중에 저 상어 먹는 게 엔딩 아니야? 막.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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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느낌 안 좋죠? 어, 어, 봐라. 아, 저 노란 색깔로 뭐 있는 쪽에는 가면 안 되겠다. 오케이. 아니, 사람이 없잖아. 잠깐만, 이게 뭐 이상하다, 게임이. 아씨, 이러면 안 되지. 업그레이드를 요번에 냄새 잡는, 냄새 맡는 거 업그레이드 시킵시다. 그래서 좀 더 내 먹잇감을 쉽게 찾을 수 있게 하는 거. 빡! 콧구멍, 콧구멍이 더 커, 콧구멍 더 커진 것 같은데 방금. <laughs> 아닌가? 그래픽에 내가 잘못 봤나? 여섯 명 잡기가 쉽지가 않아. 자, 일단은 이쪽에서 사람 있네. 나이스. 오케이. 이야, 이제 순식간이다. 순식간에 호석호석 맛있게 잡숴주시고. 포삼에 포삼. 나 빠빠빠빠. 저 도망가기 전에, 도망가기 전에, 도망가기 전에 이렇게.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laughs> 상당했다. 오케이. 빵. <laughs> 금방 잡았다. 금방 잡았어. 어, 좀 미안해지네 이제. 어, 오케이. 야, 좀 미안해진다 이제. 와, 금방 잡아먹었다. 보트 먼저 공략할게요. 자, 이야, 드디어 나왔다. 상어를 죽여라! 상어를 죽일 수 있을 것인가? 야, 상어를 내가 죽일 수 있나? 일단 제 이빨 쪽에서는 잡으면 안 되겠죠. 제 이빨 쪽에서는 내가 잡힐 거니까 꼬랑지 쪽을 공략을 해야겠지. 꼬랑지 쪽을 공략해야겠지. 일단 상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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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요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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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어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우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상어 잡았다 상어 잡았다 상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와, 상어를 잡네. 야, 미친 피라냐가 상어를 잡. 피라냐 미쳤어. 상어를 잡았어. 이건 나 생태계 파괴잖아 이거는. 이게 말이 안 돼 이거는. 야, 이 상어 잡는 피라냐 오져버렸다. 자, 요 이빨 한번 잘 보세요. 그래픽 어떻게 변하는지. 뽕! 뭐?
오케이. 야, 졸라 위협적으로 변했어요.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진짜 너무 건, 건치다. 야, 오케이. 자, 이번에는 또 과연 어떤 미션일까요? 여덟 명 사람 잡으래요. 와, 여덟 명 쉽지 않을 건데. 얘는 오른, 온종일 비오네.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사람 여덟 명 잡아야 돼요. 오케이, 갑시다. 야, 이빨. 아, 이빨 그래픽 보여? <laughs> 졸라 재밌다. 이빨 그래픽. 이빨이 업그레이드 하니까 툭 튀어나왔어. 이빨 그래픽이 툭 튀어나왔어. 자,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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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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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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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아, 저 놓쳤다. 아. 일단은 미안해요, 여러분들. 미안해. 미안해요. 내가 살려면 너희들 죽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야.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자, 이쪽으로 쭉 가서 반대쪽으로 넘어가고. 와, 여덟 명을 잡으면 어떻게 잡을 수 있겠냐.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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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아, 우예. 바로 바로 또 흰색 화살표를 알려주고 있고요. 바로 넘어가서 또 이쪽에서 바로 또. 오, 야, 저 위에 완전 맛있는 사람 고기들이 넓이. 야, 이거 일자로 그대로. <laughs> 와, 바삭바삭 소리 오진다. 와. <laughs> 와, 오졌다. 와, 와. 아, 이거 좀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뭔가 타격감은 좋은데, 어, 뭔가 좀 기분이 좀 그렇다. 어? <laughs> 어? 에이에스엠알 잘 들었습니다. 자, 이빨 한번 더 갈게. 이빨이 가성비가 없어 좋네. 자, 갑니다. 우와! <laughs> 자, 와, 이거 뭐고? 이거 뭐 자기 몸체, 몸체보다 이빨이 더 커. 이거 뭐, 좀 이상하네, 이거. 자, 갑니다. 자, 자, Sea monster. 어, sea monster는 뭐야? 아, 그 동굴 안에서 갑자기 기습 공격하는 애입니다. 걔를 지금 잡아래요. 날씨는 맑음. 오케이. 야, 걔 찾기, 우와, 이빨 엄청 커졌다. 자, sea 동굴, 동굴 그쪽으로 가서, 그러면은 그 노란 색깔 그 삐죽 튀어나 있는 그런 동굴 라인이거든. 어어어. 자, 일단은 뭐 사람들은 일단 봤어. 우와, 신나. 이야, 이야, 이제 완전 강하다. 거의 이제 저글링에서 울트라 리스크 됐어요, 거의. 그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야, 뭐 너덜너덜해진다, 사람들이. 와, 진짜 완전 강하다 이제. 자, 자, 사십팔 초나 있어. 시간 많아. 나이스. 자, 좋았어요. 자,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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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마다, 요마, 요마, 요마입니다. 살짝 근처에 가가지고, 살짝 꼬셔가지고, 나오게 하고, 빡! 빡, 빡, 빡! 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자, 와! 최고의 플레이. 우후! 였습니다.